그들의 집이 하고 어, 심하게 망가졌나요? 하고 같이 써야 됩니다. 여기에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주어랑 동사를 같이 보셔야 수일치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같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폭풍우로가 두 번째로 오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들의 집이라고 하면은 their houses가 되는 거고, 망가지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망가뜨리다 라고 하면은 damage라는 동사가 있어요. damage. 얘는 손해를 입히다, 망가뜨리다 라는 표현이고, 그럼 여기서는 망가지게 됐냐? 집이 자기를 망가뜨릴 순 없죠. 망가지게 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를 써야 돼서 be damaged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이용해서 만들 건데, 망가졌나요? 하면 과거기 때문에 아까 그들의 집, 여기는 그들의 집이라고 돼 있지만 이건 집들이어야 되거든요. 그들이라고 했으면 그들 자체가 복수기 때문에 집도 복수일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were 씁니다. 그리고 그들의 their 써야 되고요. 집들 houses, were their houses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죠. Were their houses. 그 다음에 어, 심하게 라는 말이 먼저 들어갑시다. 그래서 badly, badly가 심하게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damaged 이렇게 되면 됩니다. Were their houses badly damaged? 이렇게 하면은 그들의 집이 심하게 망가졌나요? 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폭풍우로 라고 할 때 폭풍우가 있는 동안이라는 의미로 전달이 돼서 during the storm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Were their houses badly damaged during the storm? 이렇게 하면은 그들의 집이 심하게 망가졌나요? 폭풍우로, 폭풍우 동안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